자, 수열 A에는 첫째 항과 공차가 모두 정수인 등차 수열이래. 그랬을 때 얘를 만족한대. 자, 그럼 이 식을 가지고 관계식을 하나 만들어 볼게. A5, A7, A3이 있으니까 나는 A5를 A3을 기준으로 해볼까? A3을 기준으로 하면 A5는 A3 플러스 2D지. A7은 A3 플러스 4D지. 그리고 빼기 A3의 제곱, A3의 제곱인데 왜 여기는 왜 이렇게 썼어? A3의 제곱인데. 그러면 얘는 A3의 제곱, 여기 A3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2A3, 4A3D니까 얼마? 6A3D 플러스 8D 제곱은 제곱 마이너스 A3의 제곱 이렇게 되네. 그래서 얘들은 없어진다. 그래서 저기 8D, 6D 있으니까 2D로 묶어보면 3A3 플러스 4D는 2 이렇게 되겠네. 그치? 2 하나는 약분할까? 그럼 1. 좋아. 둘이 곱해서 D하고 얘하고 곱해서 1이 된대. 정수인데. 그러면 둘 다 1이거나 둘 다 마이너스 1이거나지. 그러니까 첫 번째 D가 1이고 3A3 플러스 4D도 1인 경우지. D다 1로 보자. 1 넣으면 4야. 그럼 3A3은 마이너스 3이니까 A3은 마이너스 1이네. 그래? D가 1이고 A3이 마이너스 1인 경우. 그래? 그럼 이때 일반항 어떻게 구하니? AN은 nF 계수가 D가 1이잖아. 그래서 몇 n? 1n 에다가 자, n이 3일 때 마이너스 2잖아. 여기다 3 넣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이렇게. 자, 두 번째 이번에는 d가 봐, d가 1일 때고 3a3 플러스 4d가 1일 때. D가 1일 때하고 3a3 플러스 아니야. 자, 잘못했어. D가 1일 때하고 d가 마이너스 1일 때하고. D가 마이너스 1. D가 마이너스 1이면 3a3 플러스 4d도 역시 마이너스 1이어야 되지. 그래야 둘이 곱해서 1 되는 거잖아. 정수라면 다 정수. 좋아. 근데 d가 마이너스니까 3a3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1. 그래서 a3은 1이네. 그렇지? D는 마이너스 1, a3은 1. 그럼 얘는 an은 d 마이너스 n에다가 그렇지? 마이너스 n, t가 마이너스니까 3일 때 1이라고 n3 넣으면 1 나오려면 플러스 4 이렇게 나와야겠니? N이 3일 때 이 값이 1이어야 되니까 4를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답은 A에는 이거 또는 이거 이렇게 가야겠다. 그렇지?